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오늘은 조용하고 아늑한 마을의 첫집, 탁 트인 개방감과 해발 삼백이십 미터의 맑고 청량한 공기 속에서 쾌적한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시골주택 한 곳을 소개해드립니다. 이곳은 오랜 시간 꾸준히 손을 봐가며 정성껏 관리된 집으로 마당과 텃밭, 그리고 창고까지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 별도의 큰 비용 없이도 바로 사용 가능한 실속 있는 매물입니다. 아이씨와 도심까지도 차량으로 십 분대, 접근성 역시 뛰어나고요. 필요하신 분들께는 넓은 토지를 임차해 드릴 수도 있어 귀촌을 계획하신 분들께 정말 알맞는 자리입니다. 지금부터 진입로 및 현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조건별 물건 검색이 가능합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우리 주택의 진입로와 외부 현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도로가 이쪽에서도 이어져 있고요. 이쪽으로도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코너에 자리하고 있어 개방감이 일단 우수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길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약 사 미터 폭의 뭐 아스콘과 콘크리트 포장 도로가 혼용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백 미터 정도만 나가시면은 이 차선 도로가 자리를 하고 있고 거기에는 마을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하루에 네 대 정도 마을버스가 들어와서 보은 읍내까지 이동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대중교통을 통한 이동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면은 약 이백 미터 나가시면은 이 차선 도로가 또 자리를 하고 있고 거기에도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프닝 영상에 제가 여기 교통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보은 아이씨와 보은 읍내를 차량 십 분이면 진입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대전에서 옥천을 지나 여기까지 왔는데 옥천 아이씨에서 여기 오는데 이십삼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청주 문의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약 삼십 분이면 도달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도시권과 아이씨 접근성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대문을 통해 우리 주택 안쪽으로 진입하기 전에 토지 현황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면적은 오백사십 제곱미터 백육십삼 점 사 평이고요. 지목은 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등으로 설정되어 있어 건폐율 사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건물 현황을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연면적이 백삼십육 점 사구 제곱미터 사십일 점 삼 평이고 앞에 보고 계신 이 주택이 이십오 점 육 평, 옆쪽에 있는 창고가 십오 점 칠 평 등재되어 있습니다. 층수는 지상 일 층, 주구조는 블록구조고요. 주용도 단독주택의 사용승인일은 이천칠 년 오월 십칠일입니다. 다만 설명드린 것처럼 현재 소유주분께서는 약 십 년 정도 거주를 했는데 거주하는 동안 계속 수리하고 관리한 네, 그런 집이기 때문에 영상을 지금부터 이제 끝까지 보시면은, 어, 문소장이 아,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구나 생각을 하실 겁니다.
크게 돈 안 들이고 어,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시골주택이라는 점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경계를 따라서는 일단 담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담 위쪽으로는 마당과 우리 텃밭 쪽도 살짝 보이죠? 어, 나무들도 그렇고요. 시골의 정감 있는 풍경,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담과 함께 창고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 대문이 널찍하게 있기 때문에 차량이 들어가서 마당 한쪽에 주차 공간도 쓰실 수가 있고, 또 특별히 우리 가족을 위한 마당 활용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잔디 마당은 아니고 보시는 것처럼 자갈마당으로 되어 있죠. 관리하기는 확실히 수월하고 차량 진입하는데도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다만 뭐 일부 잔디 마당을 꾸미고 싶다 이런 부분이 있다면 오셔서 어느 공간을 활용할지는 판단을 해 보셔야겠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쪽 편에는 텃밭을 쓰고 있어요. 시골 주택이다 보니까 확실히 이 정도 텃밭 정도는 쓰면서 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뭐 깻잎, 고추, 뭐 상추, 부추 다양한 채소들이 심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시골에 오실 때 뭐 주말주택으로 쓸 수도 있고 뭐 귀촌주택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나는 텃밭이 이것보다는 훨씬 <laughs> 네, 훨씬 넓은 공간을 쓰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현재 소유주분께서는 우리 주택 후면에 있는 어, 이웃분의 토지를 어, 연 이십만 원 정도 주시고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현장에 오시면은 어, 추가 설명 드릴 건데 어, 그렇게 쓰실 수가 있대요. 그래서 사지 않고도 그냥 넓은 텃밭을 좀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희소식이 아닐까. 만약에 그렇게 쓰게 된다면 굳이 이 앞마당까지 텃밭을 써야 되나? 어, 대지니까 조금 더 가꾸고 꾸미는 건 어떨까? 네, 요런 생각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장에 오셔서 이런 부분 저런 부분 확인하시고 소유주분과도 어, 대화를 나눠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시골집은 딱 보면은 어, 예전에 우리 어, 시골 가면 있는 벽돌집, 네, 딱 색깔도 그렇고 어, 주택의 모습도 딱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내부 구조를 둘러볼 때도 어, 소유주분한테 아, 딱 그 시골집 느낌이다 그랬더니 어, 그런 구조가 맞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조금 이따 내부 설명드리겠습니다. 계단을 올라가고 현관문이 자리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일부 창고 쓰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창고가 제가 십오 점 칠 평이 등재되어 있다고 했는데 어, 여기는 정말 창고로 쓰고 있고요. 잠깐 열어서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물건을 적재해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창고 옆에 보면은 지금 외부 수도가 보입니다. 대문 앞에 창고 옆에 이렇게 수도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특별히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현재 마을 수도를 쓰고 있는데요. 이 마을에 상수도 인입공사가 모두 끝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물은 들어오지 않고 있는데 곧 상수도도 이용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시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쪽 편에는 저온 창고가 있는데요. 요거는 매매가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이 저온 창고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 공간이 어떻게 보면은 활용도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요 아래 보면은 아궁이가 있어요. 옛날에 여기에 장작을 태워서 온돌방으로 사용했던 공간이라고 합니다. 현재도 사용은 하실 수가 있고, 소유주분께서는 여기를 그래서 셀프로 고쳐서 방과 추가적인 욕실을 더 만들 요런 과정을 거치려고 했는데, 현재는 매도도 해야 되고, 어, 그 과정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서 요렇게 모양만 잡아놓고, 어, 현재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이 바닥으로 현재, 어, 난방을 위한 관이 설치되어 있고요. 수도와 오수가 나갈 수 있는 관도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 기초는 되어 있는 거죠. 나머지는 현장에 오셔서 아, 내가 더 좀 꾸며볼까? 라는 생각이 있다면 한번 여기는 다듬어 보시는 게 어떨까. 어, 그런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예, 현재 용도인 창고에 맞게 쓰시는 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시골주택, 어, 창고 쪽을 좀 트어서 이렇게 바베큐장이나 뭐 이런 걸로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어, 추가 설명이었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주택 후면 쪽을 보고 계신데요. 여기 자연석축이 후면 쪽에 되어 있고 측백나무가 일렬로 쫙 서 있죠. 그래서 이 주택 뒤쪽에서는 우리 주택이 잘 보이지 않고, 어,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요 뒷공간은 또 꽃들과 함께 아늑하게 감싸고 있는, 어, 그런 형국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어, 여기 뒤쪽에 보면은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어, 분묘가 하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공간을 보시면 요 정도 이격거리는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어, 소유주분께서 이 위에다가 무슨 나무를 <laughs> 네, 심어 놓으셨다고 했는데 제가 또 금세 까먹었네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뭐 이렇게 반찬도 해 드시고 한다고 얘기해 주시는데, 뭐 앞쪽에 텃밭도 충분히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어, 뒤쪽 뭐 공간이 있다면 다 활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인트 칠도 한 이 년 전에 또 해 놓으셨대요. 그래서 그런지, 어, 깔끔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붕도 네, 다 이렇게 개량공사가 되었죠. 뒷모습이 더 예쁘네요. <laughs> 시골 감성이 더 느껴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후면 쪽으로 나온 이유는요, 어, 앞에 마당 텃밭 설명드릴 때 어, 일 년에 한 이십만 원 정도 내시면은 추가로 쓸 수 있는 밭이 있다고 그랬는데 바로 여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기까지 이 공간을 다 쓰실 수가 있어요. 저 비닐하우스 앞쪽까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선택사항이에요. 오셔서 필요하시면은 여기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귀촌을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는 어, 이 정도 텃밭은 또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다만 이거는 우리 땅은 아니니까요. 뭐 경영체 등록이나 여러 가지 농업인의 혜택은 아닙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분묘 하나가 육안으로 확인되는 게 있습니다. 다만 주택의 후면이고 뭐 이렇게 나무들로 다 가려져 있어서 그런지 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미리 말씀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반대편 측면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앞쪽에 꽃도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시 마당 앞쪽으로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주택의 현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서 제가 앞쪽을 바라보면서 설명드릴 게 뭐냐면은, 어, 우리 주택 바라보는 요 방향이 남쪽입니다. 해가 지금 저쪽에 있어요. 동쪽입니다. 제가 촬영을 지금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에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동쪽에 해가 있고 남쪽으로 해가 오고 저쪽으로 해가 지는, 네, 요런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해발 삼백이십 미터 정도 된대요. 그래서 조용하고 맑은 공기, 어, 쾌적한 생활을 하기에도 적당한 위치라는 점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 중에 뭐 다다다다다다 <laughs> 네, 이런 소리 좀 들으셨을 겁니다. 지금 저 앞에, 어, 상수도라고 아까 얘기를 동네 분들이 하시는 것 같던데, 상수도 그러니까 인입 그 공사가 아직 조금 덜 됐나? 뭐 이렇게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공사를 하고 있어서 좀 소음이 들어갔습니다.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을의 첫 집이라 그런지, 어, 탁 트여 있는 게 괜찮은 것 같고요. 뭐 안쪽으로 들어가면 사실 이제 진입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도 약간은 불편한 게 있잖아요. 그래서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어, 현관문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어, 굉장히 두툼한 현관문이 설치되어 있고 방충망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신발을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안쪽 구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전체 구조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제 거실이고요. 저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방이고 욕실이고 방이고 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 세 개에 욕실 하나, 거실과 주방의 구조인데, 어, 욕실 하나와 혹시라도 게스트룸이 필요하다면, 어, 저쪽 창고 소유주분께서도 그런 이유로 조금 변경을 하려고 했는데 못하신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방부터 보겠습니다.
사시면서 계속 수리를 했기 때문에 크게 손보실 거는 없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바닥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장판은 교체를 하고요. 도배는 뭐 기본적으로 하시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 같은 경우도 옛날 느낌이 있어서 요거는 제 생각에는 그냥 칠만 다시 해서 쓰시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후면 쪽에 꽃도 예쁘게 바라보실 수 있는 배치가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이쪽이 욕실입니다. 굉장히 넓죠. 세탁기 자리도 있고 뭐 샤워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네, 이쪽이 주방입니다. 양문형 냉장고와 함께 식탁 배치도 되어 있고, 어, 싱크대 상부, 하부 보시면은, 어, 상태가 양호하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쓰셔도 되겠습니다. 옆에 김치 냉장고 배치까지 가능하고, 와, 밥 먹을 때 창문으로 보이는 측백나무와, 어, 꽃나무들, 어, 괜찮은데요? <laughs> 자리 너무 좋은데요? 창문 열고 시원한 바람도 맞으면서 네, 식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쪽 방까지 비춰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붙박이장이 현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 있고 이 정도 간격이 있으니까, 어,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거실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티비를 지금 여기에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 구조상, 어, 티비를 놓는 자리는 아마 여기가 맞을 것 같은데, 어, 문 때문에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앞으로 배치를 해서 쓰셔야 되나 라는 생각도 들긴 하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이 충청북도 보은군 수암면에 위치한 백육십삼 점 사 평 토지와 사십일 점 삼 평, 그러니까 주택 이십오 점 육 평, 창고 십칠 점 칠 평의 어, 주택이 포함된 매물 안내해 드렸습니다. 일단 아이씨와 군생활권, 그리고 옥천, 청주까지도 그렇게 멀지 않게 대도시까지 삼십 분대 이동 가능하다면 먼 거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보은군은 어, 십 분대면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지리적인 장점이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소유주분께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가다듬고, 어, 잘 사용했던 주택이기 때문에 큰 돈 들이지 않고 일부 수리만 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시골 감성의 주택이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조건별로 물건 검색이 가능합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